안녕하세요. 서라스러움의 서라입니다. 오늘은 10월 20일인데 오늘 일기는 10월 8일 그리고 10월 9일 일기를 써보려고 해요. <laughs> 완전 밀렸죠? <laughs> 으아. 이날은 집에서 쉬면서 되게 늦잠을 잤거든요. 그리고 그 다음날 10월 9일날 이제 가족들이 총 출동해서 저희 집 오는 날이라 가지고 이날 대충 집을 치워놓고 빨래도 조금 해놓고 그랬었어요. 여기다가 일단 날짜 붙여줄게요. 밑에다가 색종이 좀 깔아주고 이렇게 붙여줄게요. 연두색 말고 초록색 하면은 초록색도 괜찮네. 연두색도 괜찮고. 근데 오늘은 연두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빵꾸 뚫리는 게 조금 싫긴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어. 우와, 귓밥이 엄청 많네. 안 빠지네? <laughs> 왜 이렇게 깃밥이 많지? 이거 폴테이프 바르고 이걸 뚫어가지고 이게 조금 여기 다 덕지덕지 붙었나 봐요. <laughs> 깃밥 왜 이렇게 많아? 됐다. 어느 정도 깃밥이 제거가 완전히 됐습니다. 짜잔. 뭐 다음 요 중에서 하나를 붙여줄까 해요. 이거는 되게 가지고 있은 지 엄청 오래됐는데 잘 안 쓰게 돼서 계속 이렇게 냅뒀는데 오늘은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 요것도 괜찮다. 얘를 여기다 붙여줘야겠어요. 여기다가 살짝 붙여버려. 오이. 아, 삐뚤! 안 돼! 다시. 됐어. 이날 햄버거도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이걸 잘라서 내가 들고 왔었어. 헐, 이걸 붙일걸.
대충. 얘도 뭔가 쓰면 괜찮을 것 같아서 잘라서 붙이려고 들고 왔는데 공간이 있을까요? 없을 것 같은데? 아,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까? <laughs> 이것도 조금 쓰고 싶었는데 밑에다가 깔아서, 오, 이 밑에다 까는 거지. 이렇게. 이 햄버거의 날인데? 완전? <laughs> 이렇게 붙이면 큰일이구만. 이렇게 붙이면 너무 햄버거의 날 같으니까 얘는 패스. 요새 진짜 추워졌죠? 난 너무 추운 것 같아요. 저 수족냉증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손이 진짜, 손발이 너무 시려요. 진짜 너무너무. 원 스티커도 붙여줄게요. 여기 있는 거 다 써버려야지. 붙여주고 가위로 그 알죠? <laughs> 이것들은 다시 재활용. 이런 데다가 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야겠어요. 어? <laughs> 여기 풀 됐다. 진짜 너무 추운 것 같아요. 그래서 농작물들 다 얼어서 지금 채소값이며 점점 급등하고 있어요. 큰일이야. 여기에 날짜 적는 칸이었나? <laughs> 몰라. 여기다 벌써 붙여버렸으니까. 색연필로 그래가지고 이날 청소도 해줬으니까 다음날도 청소하긴 했는데 이날 일단 청소한 거 먼저. 아, 귀여워. <laughs> 진짜 귀엽다. 이거는 추운이가 붙여준 거고 이건 청소를 했기 때문에 붙여줬는데 하나도 안 어울려. <laughs> 어떡하지? 이거는 거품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봤을 때 거품. 와, 오늘 다꾸 진짜 <laughs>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정신이 1도 없어. 큰일이구만. 여기다가 줄 좀 그어줄게요. 요새 오빠랑 넷플릭스에서 나온 마이네임 그걸 보고 있는데 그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 정말로. 저도 단발이어가지고 그쪽에 나오는 주인공이 단발인데 막 총 쏘고 칼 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, 여잔데. 그래서 제가 맨날 슉슉슉슉 막 이렇게 <laughs> 나도 할 수 있다고 <laughs> 그러면서 오빠랑 막 장난치고 놀면서 8부작인데 그거 다 봤어요. 이틀 만에. 저희 시간이 없으니까 쪼개가지고 이틀 만에 다 보았어요. 진짜 짱 재밌어요. 한번 봐보세요.
미안하지만 <laughs> 미안해. 또 잘라야 돼. 미안해. 어쩔 수 없었어. 됐다. <laughs> 미안해서 어떡하니. <laughs> 됐어. <laughs> 불쌍하지만 이렇게 붙어 있으렴. 이 다리는 <laughs> 여기 붙여도 아무런 이질감이 없는. <laughs> 아, 미치겠다. 완전 웃긴데. 여기다가 여기 큰 스티커는 못 붙이니까 되게 작은 스티커들을 여기다가 붙여줄게요. <laughs> 이거 분명히 개나리 같은데 여기다 붙이니까 오리발 같네. 이렇게 청소하고 나서 저희 스토브팜 저희 홈페이지 누가 산다고 해가지고 잠시 나갔다 왔었거든요. 나갔다 오는 길에 햄버거도 사 먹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붙였는데 저는 햄버거보다 감자튀김을 더 좋아해요. 햄버거보다. 콜라가 남아도 라지를 시키는. 다 적었다. 초록색 마테를 붙이고 싶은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저의 마테는 싹 다 <laughs> 다이소 거라서 별로 그렇게 이쁜 마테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붙여줘야 돼요. 오늘 조금 다꾸가 전체적으로 초록초록하네요. 반대편에도 그럴 것 같은데 초록초록. 방댕이 좀 들어보시게. 방석을 주겠네. 방댕이. 방댕이. 오케이. 방석을 깔고 앉으시게나. 뽀짝이들을 조금 더 붙여줄게요. 붙일 만한 데가 리본을 붙일 걸 그랬다. 이런 데 붙어 있으렴. 이렇게 붙여야겠는데 여기 빵꾸를 뚫어야 돼. 그리고 반대편.
여기가 올라가면 되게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 밑에가 그냥 이렇게 회색 바닥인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가 이렇게 돼가지고 철조망이 돼 있어서 안에 바다랑 돌, 풀 뭐 이게 다 보여요. 발 밑에서. 그래가지고 엄청 무섭긴 해요. <laughs> 무섭고 이게 막 다리가 막 흔들거려가지고 계속 옆에를 꼭 잡고 다녀야 되는 그랬었는데 여기를 그냥 잘라. 자르고 필요가 없는 것 같아. 여기도 잘라. 근데 손도 은근 구름다리는 살려. 오케이. 뭐가 오케이인지 <laughs> 모르겠지만 일단 오케이. 오케이. 밑에다가 아까처럼 좀 깔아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볼게요. 이렇게 붙여주고 뭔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여기가 바다거든요, 바닥이는. 그래가지고 얘도 같이 붙여줄게요. 이렇게. 이것도 해녀, 이것도 해녀. 여기에도 이 스티커를, 이걸 뭐라고 하지? 도무송? 이거를 붙이고 옆에다가 이것도 같이 붙여서 이날 장을 봤기 때문에 장본 체크리스트를 한번 적어볼게요. 저 왼손잡이라서 꺾어 쓰는 거 <laughs> 진짜 편집할 때 돌리려고 해도 이 각이 안 맞아서 항상 이렇게 삐뚤게 돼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이거는 다 쓸 필요가 없으니까 잘라가지고 붙여줄게요. 이거 다 어차피 이날 샀던 거라 가지고 체크는 다 해줄게요. 이렇게 붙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오, 잘 붙었다. 아깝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잘라서 여기 모퉁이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지. 아, 여기다가 붙여줄걸. 이렇게 붙여주고 여기다가 날짜를 써야겠어요. 이날도 요거랑 비슷하게 붙여줄게요. 얘는 자리를 조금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일기를 써줄게요.
밑에는 아까처럼 줄 그려주고 글을 쓸게요. 일단 구형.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줄을 그어줄 거예요. 저쪽에다가 다 쓰지 않았으면 여기도 좀 붙일 수 있었을 텐데 아쉽지만, 그 다음에 아까 이것도 붙여줬었으니까 여기도 붙여줄게요. 스티커를 조금 더 붙여주고 일기를 써야 될 것 같아요. 뿅! 여기가 너무 허전해서 색연필로 점선을 조금 그어주고, 여기도 스티커를 하나 붙이고 싶은데 쿼카 붙여줄게요. 쿼카가 양쪽에 보고 있게끔 붙여줄게요. 너무 귀엽다. 하나는 살짝 안에 들어가 있는 쿼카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얘 좀 안으로 당겨야겠다. 너무 귀엽다. 여기다가 얘가 바다니까 물결? 이것도 같이 붙여줄게요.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일기 쓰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. 초록색으로 좀 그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에 스티커 하나만 더 붙여주고 싶은데, 뭘 붙이지? 이거 붙일까? 이렇게 하고 잠을 잤다는 티를 내는 거지. 진짜 칼슘 미쳤는걸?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 끝났습니다. 한번 꽂아봐야겠죠? 오늘의 다꾸는 이렇게 끝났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안녕! 사랑해요.